류희림 꼭두각시를 앞세운 윤석열 정부 방심위가 비판 언론을 옥죄는 편향심의를 하고 있음이 수치로 확인됐습니다. 채 넉 달이 안 되는 기간 동안에 모두 27건의 법정 제재를 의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더 가관인 것은 구체적인 심의 내용입니다. 공정성 심의를 통해 법정 제재를 의결한 92%에 해당하는 25건을 살펴보니 모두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각종 논란이나 정부 정책 비판 등을 다룬 시사보도 프로그램이었습니다. 윤 대통령의 검사 시절 부산저축은행 비리 수사 무마 의혹과 관련한 제재가 13건, 52%나 됐습니다. 대통령실 문화방송 전용기 탑승 거부, 코바나 컨텐츠 후원 건설사의 서울중앙지검 증축 설계 용역 수주, 천공의 관저 개입 의혹, 이런 것들이 다 법정 제재를 피하지 못했습니다. 정권의 언론 재갈 물리기가 확인된 셈입니다.